유다서 8절부터 16절 말씀입니다. 그러한데 꿈꾸는 이 사람들도 그와 같이 육체를 더럽히며 권위를 업신여기며 영광을 비방하는도다. 천사장 미카엘이 모세의 시체에 관하여 마귀와 다투어 변론할 때에 감히 비방하는 판결을 내리지 못하고 다만 말하되 주께서 너를 꾸짖으시기를 원하노라 하였거늘 이 사람들은 무엇이든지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는도다. 또 그들은 이성 없는 짐승같이 본능으로 아는 그것을 멸망하느니라. 화 있을진저 이 사람들이요 가인의 길에 행하였으며 삯을 위하여 발람이 어그러진 길로 몰려갔으며 고라의 패역을 따라 멸망을 받았도다. 그들은 기탄 없이 너희와 함께 먹으니 너희의 애찬의 암초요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요 바람에 불려가는 물없는 구름이요 죽고 또 죽어 뿌리까지 뽑힌 열매 없는 가을나무요 자기 수치의 거품을 뿜는 바다의 거친 물결이요 영원히 예비된 캄캄한 흑암으로 돌아갈 유리하는 별들이라. 아담의 7대손 에녹이 이 사람들에 대하여 예언하여 이르되 보라, 주께서 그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 이는 뭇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하지 않은 자가 경건하지 않게 행한 모든 경건하지 않은 일과 또 경건하지 않은 죄인들이 주를 거스려 한 모든 완악한 말로 말미암아 그들을 정죄하려 하심이라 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원망하는 자며 불만을 토하는 자며 그 정욕대로 행하는 자라. 그 입으로 자랑하는 말을 하며 이익을 위하여 아첨하느니라. 아멘. 유다서가 그 베드로 후서 특히 2장과 많이 그 겹치는 말씀들이 있다고 했죠. 베드로 후서는 거짓 교사들에 관한 그 이야기를 하면서 거기에 유혹되지 말아라. 여기 유다서도 마찬가지. 거짓 교사들에 대한 그 마지막 때에 교회 내의 거짓 교사들, 즉 위선적으로 믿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 관한 얘기를 지금 하면서 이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7절 마지막에, 7절 말씀을 지난 어저께 말씀 나눴던 7절 마지막에 보면 소돔과 고모라 이야기를 하면서 말과 행동이 다른 사람들, 그래서 소돔 고모라가 왜 멸망했느냐 하면 음란 때문에 멸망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은 하나님의 말씀에 위배된 삶을 살다가 자기들 육체대로 살다가 그게 벌을 받았다. 그런데 여기는 뭐라고 그러냐면 꿈꾸는 이 사람들도 그와 같이 육체를 더럽히며 권위를 업신여기며 영광을 비방한다. 무슨 꿈을 꾸고 있습니까? 세상을 향한 꿈. 이런 사람들은 첫째 거짓 선지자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여기 오늘 거짓 선지자들에서 5가지 유형이 나오는데 첫째는 뭐냐면 비윤리적인 사람들입니다. 여기서 말씀해 보면 이 사람들도 육체를 더럽히며, 육체를 더럽힌다는 것이 뭡니까? 바로 이때 가장 그 교회를 어지럽혔던 자들이 영지주의자들인데, 영지주의자들은 뭐냐면 우리가 지혜만, 그러니까 하나님이 창조한 우리 인간의 몸이 속만 깨끗하면 된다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영혼이 있는 영혼만 깨끗하면 되고 영혼을 감싸고 있는 육체는 더럽혀도 상관이 없다. 그래서 몸을 막 굴려도 된다. 그같이 이 사람들은 음란하고 호색하고 늘 육체적으로 무엇이 즐길 것인가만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이런 사람들을 어떤 사람들이냐면 10절 말씀에 보면 짐승같이 본능적으로 사는 사람들. 그러다가 망해버리고 맙니다. 이건 뭐냐면 하나님의 심판을 믿지 않는 자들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은 베드로 후서에도 보면 왜 예수님이 온다고 그러고 안 오느냐? 이건 안 오는 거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대로 살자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과 똑같이 그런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둘째는 뭐냐면 여기 오늘 9절 말씀에 보면 천사장 미카엘이 모세의 시체에 관하여 마귀와 다투어 변론할 때에 감히 비방하는 판결을 내리지 못하고 다만 말하되 주께서 너를 꾸짖으시기를 원하노라. 바로 이건 무슨 얘기냐면 교회 내에서 하나님의 영적 권위를 우습게 하는 사람들의 얘기입니다. 신명기 34장 6절 말씀에 보면 모세가 모압 땅 골짜기에 묻혔는데 거기서 장사를 지냈는데 누구도 모세의 시신에 관해서는 아는 사람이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바로 이것이 구전되는 그 뭐라 그럴까요? 구전되는 그 전승에 의하면 사실은 바로 이 모세가 이런 일을 했던 것은 바로 사탄과 미카엘이 모세 시신에 관해서 논쟁이 있었다는 겁니다. 성경에 나와 있지 않은 그 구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마귀는 모세가 워낙 유태인들에게 유명한 사람이다 보니까 그 시신을 가지고 우상화 만들려고, 사람들에 대한 그 우상의 대상으로 만들려고 미카엘과 이 사탄이 모세의 시신을 가지고 논쟁하고 어떻게 할 것인가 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권위를 가진 천사장 미카엘이라면 당연히 사탄을 꾸짖을 수도 있는데 사탄을 꾸짖지 않고 하나님의 주권에 맡긴 것. 바로 그것이 뭐냐면 천사장 미카엘도 마귀의 잘못에 대해서 꾸짖지 않고 하나님의 주권에 맡긴 것. 근데 어떻게 거짓 교사들이 감히 하나님의 권한을 업신여기면서 자기들이 사람들을 비방하고 꾸짖을 수 있겠느냐. 그러니까 우리는 누구도 비방할 권리도 없고 누구도 꾸짖을 권리도 없습니다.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말씀이죠. 근데 이 거짓 교사들은 바로 그 하나님의 영적 권위를 우습게 알았다는 것이죠. 천사장이었던 미가엘조차도 하나님의 권위 앞에 두려워 떠는데 진리도 알지 못하면서 진리를 훼방하고 비방하는 이런 사람들이 바로 누구냐면 마지막 때의 거짓 선지자들이라는 이야기죠. 셋째는 11절 말씀에 보면 화 있을진저 이 사람들이요, 가인의 길에 행하였으며 삯을 위하여 발람의 어그러진 길로 몰려갔으며 고라의 패역을 따라 멸망을 받았도다. 다시 말하면 이들은, 이 거짓 선지자들은 가인처럼 발람처럼 그리고 고라처럼 하나님의 권위에 탐욕적으로 자기 이기주의적으로 내가 이렇게 해야 내가 이익을 볼 수 있다라고 그렇게 탐욕적인 사람들. 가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그 하나님께서 제사 드리라고 말씀하신 대로 제사 드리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자기 뜻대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사람을 가인 같은 사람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자기 제물을 받지 않으니까 동생을 죽인 사람. 그러면 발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민수기 23장에 나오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저주하라고 모압 왕 발락이 미디안 제사장 발람에게 얘기하니까 그래도 하나님의 사람들이니까 하나님 앞에 여쭤봅니다. 하나님, 저 사람들을 어떻게 발락의 말대로 저주를 해야 됩니까? 하나님이 못하게 하죠. 근데 발락이 뇌물을 주니까 또 하나님께 묻습니다. 뇌물을 받으니까 또 묻습니다. 그러다가 짐승인 나귀에게 혼나는 장면, 그러니까 자기의 욕심을 위해서 이기적인 탐욕대로 사는 사람. 고라는 어떤 사람입니까? 민수기 16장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는 자. 모세 너만 하나님이 섬기는 사람이냐? 그리고 모세에게 도전했던, 하나님에 도전했던 사람. 이런 사람들은 성도들과 함께 먹고 마시지만 실상은 뭡니까? 성도 간의 사랑의 교제에 애찬의 걸림돌이 됐다는 것이죠. 그들은 가만히 들어와서 사람들과 함께 먹고 마시고 함께 애찬에 참여하지만 거기에 암초요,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요, 바람에 불려가는 물없는 구름이요, 죽고 또 죽고 뿌리까지 뽑힌 열매 없는 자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교회에 가만히 들어와서 교회를 어지럽히는 자들, 그래서 교회 내에서 열매를 맺지 못하게 하는 자들, 아무런 소망이 없는 자들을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이들은 인생의 궤도를 잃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사는 삶이 아니라 자기 마음대로 살다 보니까 인생의 궤도를 잃고 방황하는 존재들이라는 말씀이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은 열매를 맺는 삶입니다. 열매 맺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는 사람들. 그러면서 여기 뭐라고 그러느냐면 아담의 7대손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아담서부터 아담 셋 이렇게 쭉 내려다 보면 이 에녹의 7대손인데 거기 보면 예언하여 이르되 보라 주께서 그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 바로 아담이 우리 이 정경인 성경의 창세기에 나와 있지 않지만 유대교 가운데 가장 오래된 그 위경 가운데 에녹서라는 그 책이 있는데 그 에녹서에 의하면 에녹이 마지막 때에 대해서 예언한 말씀이 있다는 거죠. 그 말씀이 뭐냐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많은 사람들을 심판할 텐데 어떤 사람들을 심판하느냐면 경건하게 살지 못한 사람들을 심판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불경스러운 사람들의 말과 행동을 들춰내시고 그들의 위선적인 삶을, 불경하게 사는 삶을 하나님께서 들춰내실 것이다. 우리 성경에는 없는 이야기지만은 에녹서라는 위경 가운데 가장 오래된 에녹서에 보면 이런 내용이 거기 있는 것, 그것을 지금 이 유다는 인용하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모세의 시신에 대한 이야기도 위경에 나오는 이야기고, 그리고 이 에녹서도 위경에 대한 이야기지만은 이걸 인용해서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마지막 때가 되면 다섯 번째 특징은 뭐냐면 매사에 불평하는 자를, 16절 말씀에 보면 이 사람들은 원망하는 자며 불만을 토하는 자며 그 정욕대로 행하는 자라. 그 입으로 자랑하는 말을 하며 이익을 위하여 아첨하느니라. 10절 말씀에 보면 또 그렇죠. 이 사람들은 무엇이든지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는 자며. 그러니까 자기가 알지 못하는 건 비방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무엇이 써 있는지를 깨닫고 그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데, 내가 생각해보고 내 죄를 생각해보고 아 이것이 아니다 그러면 비방하는 사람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사도 바울을 통해서 데살로니가전서 5장 말씀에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범사에 감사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항상 기뻐하라. 이것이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그 말씀에 의하면 우리는 모든 삶에서 감사하는 생활을 해야 됩니다. 내일이 특별히 우리 감사주일이고 내일 그 드릴 말씀이 오늘 여기도 나오게 되는데, 감사하는 생활은 어떤 생활일까? 범사, 모든 일에 감사하는 삶입니다. 건강할 때도 감사하고 아플 때도 감사하고 일이 잘 될 때도 감사하고 일이 못 될 때도 감사하고. 왜냐하면 모든 일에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뜻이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해야 할 도리인 것이죠. 악한 사탄은 우리를 유혹할 때 하나님의 명령보다도 개인의 경험에 근거하라고 우리를 유혹합니다. 야, 네가 살아보니까 이런 것 아니냐? 하나님 명령보다 그런 것을 좀 가지고 살아. 그래서 이 악한 사탄은 우리가 가졌던 믿음과 하나님의 말씀을 단절시켜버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이 단절되기 때문에 우린 잘못하면 바보가 되어버리고 말죠. 우리 성경에 나오는 에스겔이나 예레미야 같은 선지자가 했던 일이 뭡니까? 그들이 한 일은 뭐예요? 포로로 잡혀갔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상기시켜주는 일이거든요. 그러면 교회가 할 일은 무엇일까요? 무언가 새로운 일을 전달하는 것 아닙니다. 교회가 할 일은 조상적부터 믿었던 하나님을 그대로 가르쳐주고, 그래서 깨닫게 해주고, 그래서 조상적부터 믿었던 그 믿음을 지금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들, 특히 젊은 사람들에게 전해주는 일이거든요. 그때 부흥이 일어납니다. 1907년도에 평양에서 일어났던 부흥도 바로 그 당시에 젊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 조상들, 우리보다 훨씬 먼저 살았던 사람들의 조상의 신앙을 넘겨줄 때 그들이 부흥이 일어났고, 그래서 그들이 부흥이 일어나니까 은혜를 받으니까 새벽을 깨웠고, 새벽을 깨우니까 평양 대부흥운동이 일어났던 것이거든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는 것은 젊은 사람들에게 특히 진리의 말씀을 깨닫게 해주는 겁니다. 근데 요즘에 이런 일들이 없잖아요. 점점 점점 젊은 사람들이 그 말씀을 듣지 못하니까 타락해버리고 맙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기 때문에 본질을 가르쳐줘야 됩니다. 젊은이들이, 젊은 사람들, 그 젊은이라는 것은 뭐 이 20대, 10대 그 청년들도 물론 포함되지만 지금 이 시대를 이끌고 가는 40, 50대도 다 포함이 되는 것이죠. 주님의 은혜가 정말 본질을 지킬 줄 아는 것이 우리가 거룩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에 종들이 되는 삶이 바로 그런 것이죠. 이 변화무쌍한 이 시대에 날마다 변하는 세상 속에서 변하지 않는 말씀, 그 말씀을 가지고 이제 앞으로 우리 젊은 사람들이 일어설 수 있도록 우리가 돕는 길이 바로 우리가 해야 할 일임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우리는 거룩한 믿음의 종들이 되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유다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 바로 우리가 이 마지막 때 어떤 모습을 가지고 살아야 될 것인가. 여기 오늘 5가지 나왔던 마지막 때에 교회 내에 있는 거짓 교사들, 거짓으로 예수 믿는 사람들, 위선적인 사람들에 대해서 이 유다가 가르쳐주면서 절대로 이익을 위해서 아첨하지 말고 자기 자랑하지 말고 내 마음대로 살지 말고 하나님의 뜻 따라 살아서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야 할 것임을 분명히 깨닫습니다. 우리 시온교회는 이런 모습의 사람들이 모여서 마지막 시대를 깨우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소망하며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 올바른 믿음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주를 위해서는 비방하지 않고 자랑하지 않고 이익을 위해서 아첨하지 않고 언제나 하나님 앞에 올바른 모습으로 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 정말 변화무쌍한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경험해보지 못한 이런 삶이 우리 앞에 이렇게 넘치는데 하나님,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이것을 이기며 살아가야 될지 정말 때로는 암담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본질을 붙잡으면, 근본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면 바로 복음은 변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도 변하지 않고 항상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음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오늘도 이 하루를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에 따라서 그 뜻대로 살아가는 하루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면서 정말 이 마지막 때를 향한 우리의 삶이 어때야 되는 것을 오늘 유다서 말씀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하나님, 날마다 하나님 앞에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존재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힘 주시고 능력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